개웃기네.
꺼져.
아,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빨대감
치유의 물결 가동.
<laughs> 위도우 서로 한 대도 못 맞춰.
보고 있어. 안 맞고.
<laughs>
뒤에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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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겐지.
강화 중.
뒤 겐지라니까.
너가 알아서 케어해주겠지. 왜 안 해주냐?
나 떨어졌어. 죽었어. 야, 죽을래? 오, 이거 놈이네, 겐지. 봐봐. 한 대 맞으면은 총 꺼내는 메르시면은 둘 다 비슷한 거야.
당신의 여신님을
이게 숨을 생각을 안 하잖아. 다시 나왔나? 뭐야, 왜 못 올라가?
공격력 증폭. 치료를 시작할게요.
적을 포착했어.
이거 일단 위도우가 뭐 하나 끊어줘야 돼.
아, 뭐야, 어디 걸렸어. 아이씨.
그 애들 이래, 왜.
잘못 눌렀다.
제가 돌봐드리죠.
컨트롤 누른다 본데.
공격력 증가.
치료가 필요해.
그걸 다 알지. <laughs> 오, 어.
아, 씨발.
아, 맞다. 메르시 부활 있지?
<laughs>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튕기기 당했지?
나한테 관심 있어?
내 그 당했을 줄 알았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우리 아나 힐 잘 생각보다 앞에 나는.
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치유의 물결 가동.
옆에 위도우 또 돈다. 오, 살았어, 살았어. 오, 좋아, 좋아. 아나골. 뽕좀 아닌데? 잘못한 거.
영웅님, 일어나세요.
뭐야?
위도우 컷.
뭐에 맞았어? 왜 이렇게 아파? 아, 이걸 물방울로 쳐 맞았어?
영웅님,
뭐 한 번 더 맞았는데?
<laughs> 위도우 좀 잘하네.
현대의학의 힘이란
아이, 잘해.
응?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위도우가 누군데?
메르시 빼고 다 잘해.
두 번 땄어.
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딸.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현피 뜰래?
당신의 여신님을 기다렸나요? 강화 중.
어디야? 가자. 아이, 죽을라고, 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아씨.
승리를 향하여.
왜 떨어지냐, 거기서? 아.
아직은 그럴 때가 아니에요. 당신의 여신님을 적이 부활합니다.
아니, 부활시켰는데. 무리 부활이야,
아씨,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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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빼.
치료가 필요해.
한 칸 못 쳤네.
적을 쫓아주세요. 공격력 증폭.
아이, 진짜, 야, 죽을래, 니가? 야, 야, 야. 죽을라고.
치유의 물결 가동.
우리 힐러도 쉽지가 않아, 메르시가.
깔 같은 소리야.
날 치료해.
나 힐 좀.
영웅이여, 일어나.
기다려, 기다려. 좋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됐어, 됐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맥크리 왼쪽.
의사가 필요한가요?
나하이. 맥크리 개어렵, 아니, 메르시 개어렵구나. 겐지 죽었다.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clears throat> 아이, 공토르잖아, 잊어보니까, 이거.
어허. 나 또 잠들었어.
승리를 향하여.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훌륭하군요.
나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뭐야, 왜 이렇게 안 깔려?
딴데 라인 했어.
겐지 딸피.
존나 마음 아프네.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당신의 능력이
아니, 꿀잠. 안 돼! 아! 메르시 아래. 안 되겠다. 보이라 낫겠다. 이게 뭐니, 이게. 저쪽 아나가 있었다는데? 우리 아나 거 튕긴 거 같은데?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화물이나 밀고. 빨리 여기 포탑 깔아. 왜, 일 안 함, 토르?
왜 우리 토르 기죽여?
맞아.
아득한 숨.
아,
죽어, 그러면.
뭐야?
화물도 안 밀, 안 밀어.
아,
도움이 필요한
겐지 잡아, 겐지 잡아, 겐지 잡아. 역시.
부활해줘. 맥크리나 해야겠다.
못 맞췄으면 죽어야지.
난 슈쟁을 있다.
고맙.
수면 좀 빗나가면 죽어야 돼.
지금 느껴져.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안 돼!
얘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오, 나.
상태가 개선.
토르 어디 갔어? 라인 방패 굴리는 너무 웃겨, 저럴 때. 뒤에 뭐 있거든?
겐지.
오, 메르시 간다, 저기, 메르시.
아니.
파르시 나옴. 디바 딸피.
아, 수면, 성광. 대성광.
뭐,
오! 누가 왜 거기서 나와, 씨.
이루어지리라.
아, 쟤네 듀오가 아니구나. 지금 보니까.
나 아직 안 죽었어.
아, 나한테 1대3이다.
3탱.
남은 시간 60초.
60초 남았대.
어, 좋아.
나
겐지 반피.
봤어.
이게 내 의지다.
이거 거의 다 이어가.
한결 나 거기 안녕.
거의 뭐 나의 동무대지.
아, 힐 필요해. 힐 필요한데.
거기 안녕.
어, heal, heal, heal.
소싸움인가? 라인 뒤, 라인 뒤.
감사합니다.
남은 시간
라인 뒤에 있거든?
이 시간이 소멸하고 있어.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laughs> 라인 무서워 죽겠네. 저 좋아.
파라 커?
반가워.
아,
아, 라인 미쳐갖고. <laughs>
아냐.
뭐야, 다 쓸렸어, 앞에?
남은 시간
뭐야, 다 죽었어?
아, 있어.
없어. 더 밀어붙여.
응.
야, 이번에 지는 거야?
내 의지에
아니야, 아니야. 백도 하고 있어. 백도, 백도. 나이스. 백도 누구냐?
개웃겨. 이렇게.
트레냐?
응?
백도 트레야?
힐 밴이라 못 줘이?
백도 못 졌어?
라인 미쳐. 아이, 미친. 아이, 개새끼야. 맞다, 지금 thank you. 쓰면 thank you.
내 의지를
아, 라인 좀 약 올랐나 보네, 아까. 계속 갖고 놀았는데. 아이, 진짜, 개유치하네. 라인 내렸어. 바뀜. 바스티온 나왔거든?
내 의지는
파라 반.
2층 파라.
이루어지리라.
2층 파라 왼쪽 겐지.
반피 파라.
이제 상태가 나아질 거야. 아득한 손길.
우리 뭔가 힐러 아니야. 우리 3일. 오, 재욱이가 춤추형 잡아.
가만히 목표 정도야 뭐, 그치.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어?
내 의지다.
겐지 딸피.
파라 저 위에 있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우리가 바라던 선 저렇게 이동하고
파라 위에 있어.
아, 파라 개핀데.
아깝다. 섬난이면 죽이는 건데.
아, 메르시. 내 자존심이지, 섬난 안 쓰는 건.
한결 나
에이, 지금은 섬난이 되세요.
험난 되세요?
아니지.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아, 저 타라, 진짜.
공격받고 있어.
깐지 귀엽다.
내가 이게 널 치유할 거다.
깐지 존나 귀엽다.
어허, 겐지, 겐지, 겐지.
밥자고.
내 의지에 굴복하라.
잡아, 겐지. 다 잡아, 다 잡아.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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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파라 딸피.
요호!
거기
요호!
오, 됐어.
좋았어.
얘들아, 수고했어.
이게
목표를 못 찾겠다.
나 이제 가볼게.
가는 거야?
음,
어, 그러네.
가볼게.
나도 자러 가야겠다.
몇 시야? 12시네.
네, 볼 거 없어.